안녕하세요. 수입첫사기사 223입니다. 오늘은 현대 산타페 DM 2륜 2.0 프리미엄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느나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현대 산타페 DM 2륜의 2.0 프리미엄이고요. 2014년 시 2013년 6월 경유 오토. 지세계 11만 키로인데요. 한 달에 2,000 키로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은 가능합니다. 엔진 미션이요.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자, 뒷면이고요. 자, 운전석 방향입니다. 전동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핸들, 자, 키로수 11만 키로입니다. 운전석 좋으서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스타트 버튼, 어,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크렁크 방향이고요. 루미나 하이패스 블레바 투 채널이고요. 운전석 조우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엔진 상태, 휠과 타이어 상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산타페 DM 2륜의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다수입차싸上げた 이사는 100% 시민 판매와 성리로 보고 고지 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매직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작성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지 할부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65 연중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건선구 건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2 5 도이치 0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현대 보험사고요. 키로수 11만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무사고 차량인데요. 단순교환 하나는 있습니다. 조우석 휀다 하나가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그래서 단순교환은 있지만 사고는 없습니다. 라고 합니다. 자그밖의 세부 상태 보겠습니다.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대 산타페 DM211에 2.0 프리미엄 말씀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한번더클릭해주면수싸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산타페 DM-1972 이 정도만 알려주면 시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콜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위처 싸게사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엠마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1년 365일 토요일 날 일요일 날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산타페 DM2륜의 2.0 프리미엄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